안녕하세요. 디지털 플랫폼을 통한 유통의 합리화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해볼 씨비엘 삼 팀 팀장 김영훈입니다. 발표는 가치사자, 즉 저희 프로젝트에 대한 소개를 시작으로 프로젝트 관련 활동 보고, 향후 계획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치사자 프로젝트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치사자는 못난이 농산물을 활용하는 푸드 리퍼브 플랫폼을 상용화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는 프로젝트이며, 못난이 농산물 활용을 통해 복합적 가치를 추구하며 소비자와 농가, 즉 생산자가 이를 모두 같이 이뤄낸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어플리케이션을 통한 편리한 주문 방식, 정기구매 방식을 통해 소비자에게 합리적인 규모와 가격을 제공하는 시스템, 못난이 과일 인식 개선 및 확산을 통한 복합적 가치 추구의 요소를 모두 갖춘 플랫폼이 바로 우리 가치사자 플랫폼입니다. 자세히 보면 중간 발표회와 달라진 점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바로 구매 방식인데요. 기존 공동구매 시스템의 요소 중 소분 과정, 한정적 타겟층 공략, 구매 인원 충족 의존 등은 이용자가 비교적 적은 초기 사용 단계에서는 효율성이 떨어진다는 점을 발견했습니다. 이를 정기구매 방식 도입을 통해 불필요한 과정을 모두 없애고 효율성과 편의성을 고루 갖춘 플랫폼으로 탈바꿈할 수 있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머릿속에 플랫폼이 그려지시나요? 아니라고요? 그렇다면 저희 박경용 팀원과 함께 어플리케이션을 직접 사용하러 가보겠습니다. 사용하기 전에 소리가 조금 크다는 점 양해 바랍니다.
지금부터 어도비 캡티베이트 에이치티엠엘 파이브로 개발된 못난이 과일 구매 전문 플랫폼 가치사자 프로토타입에 대해 소개해드립니다. 첫 번째 어플을 실행하게 되면 나타나게 되는 초기 화면입니다. 이용자들은 개인정보를 입력하여 로그인을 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두 번째는 가치사자의 메인 홈입니다. 메인에는 결정적으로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정기구독을 할 수 있는 탭과 그 이후에 예정된 구매하기 탭의 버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위는 배너 형식으로 못난이 과일과 관련된 정보들과 행사들을 유저들에게 제공해 줍니다. 다음은 정기구독입니다. 정기구독 버튼을 누르게 되면 저희가 제공하는 과일 키트에 대한 소개와 구독 시작을 통하여 결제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추후 사항으로 신용정보를 통하여 결제를 진행할 수 있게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또한 밑에 메뉴 탭을 이용하여 이용자들이 다른 탭으로 이동이 용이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다음은 정기구독 유저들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된다면 공동구매 형식으로도 진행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마련해 두었습니다. 이를 통하여 못난이 키트 정기구독자뿐만 아니라 이용자들에게 다양한 과일을 제공할 수 있게 되어질 것입니다. 다음은 투명하게 유저들에게 정보를 제공하고자 정보 탭을 마련해 두었고 이를 확장할 계획입니다.
앞으로 못난이 플랫폼에 대한 확장성과 다양한 기능을 추가할 계획이며 이상으로 개발된 못난이 앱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 플랫폼 제작 의도에 못난이 과일 인식 개선 및 확산이 존재했는데요. 이를 위해 저희는 십이월 일일 미래관 앞에서 직접 제작한 못난이 과일 박스를 학생 총 오십 명에게 증정하는 못난이 과일 시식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를 통해 못난이 과일의 맛과 만족도는 정품과 비교했을 때 절대 뒤떨어지지 않는다는 점과 정기구매 방식과 플랫폼에 대해서 대다수가 긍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 외형 말고는 아무런 차이를 느끼지 못했다는 백 퍼센트의 답변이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저희 프로젝트는 계속해서 발전해 나갈 겁니다. 조치원에서 시작했지만 이용 범위를 전국적으로 확대할 것이며 다양한 농가 협력 및 협조를 통해 취급하는 물품의 다양성을 높일 것입니다. 또한 못난이 농산물이 대량으로 발생한다는 특성을 고려하여 이용자 증가 시 그에 대한 대량 구매를 통해 가격은 감소하고 효율성은 높아지는 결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저희는 해당 주제 연구를 심화하여 한국연구재단의 학회지 논문 제출을 목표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뿐만이 아니라 해당 주제에 관심을 가지는 학자들과 함께 이를 연구한다면 같이 사자라는 의미를 더욱 확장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까지 씨비엘 삼 팀 같이 사자 프로젝트 팀장 김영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